전집사의 웃음찬 하루. 안녕하세요. 어, 웃음을 전하는 전집사입니다. 오늘 어, 사실 좀 우울해서 일부러 이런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음, 저는 웃음소리가 좀 갈매기 웃음소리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잘 뭐 <laughs> 웃을 일이 뭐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서 또 가끔씩 미소를 짓고 어, 크게 웃는 일은 잘 없었는데 요 근래 어, 음, 조금 어, 조금 우울한 게 있었어요. 그런데 어, 자꾸 그 생각을 하니까 자꾸 우울해져가지고 일부러 이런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갑자기 만든 거라서 좀 음, 생뚱맞긴 하지만 어, 제 감정을 다시 업그레이드하고 주 안에서 어, 주님이 주신 어, 원래 그 기쁨, 그걸 다시 찾기 위해서 이런 코너를 만들었답니다. 아, 어, 사실은 이제 하동에 있는 그 친구랑 통화하면서 좀 속상했어요. 어, 왜냐하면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없고 또 기도하고 또 같이 말씀 보고 찬양하고 하는데도 어, 생각보다 어, 빨리 나아지는 것 같지 않아서 너무 속상하지만 하나님한테 또 그 마음 올려드리고 또 그런 마음을 어, 나의 방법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어, 하나님이 주신 방법, 아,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풀려고 또 이런 코너를 만들어 봤답니다. 아, 만들게 된 계기는 제가 요즘 저도 좀 몸이 아파서 환자혁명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. 여러분 아시죠? 조한경 선생님께서 지으신 책인데 너무 유명해서 뭐 별다른 얘기 안 해도 잘 아실 걸로 생각돼요. 어, 제가 요즘 계속 이 책을 읽고 있는데 맨 마지막 좀 부분에 어, 이런 얘기가 나와요. 어, 암 치료 순서 중에 성격과 스트레스 관리, 깨끗한 음식과 충분한 영양, 이런 얘기 쭉 하다가 중간 부분에 어, 성격 부분에서 억눌린 성격을 가진 사람이 암의 발전 속도가 훨씬 빠르다고 하네요. 용서 못하는 거, 분노, 질투, 배신감, 꾹꾹 누르고 분출하지 못하는 스트레스, 성냄, 짜증, 어쩔 수 없는 상황, 갑갑함, 화내지 못하는 성격, 두려움이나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성격은 어, 암을 잘 일으키라, 일으킨다고 합니다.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남들 보기에 천사같이 착한 사람이라고 하네요. 하지만 그만큼 본인은 힘들어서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.
어, 이런 사람들이 또 잠 못 이루는 밤이 많다고 하네요. 하지만 반대되는 감정에 충만하게 쌓이면 좋다고 합니다. 그 반대되는 어, 것들은 뭐냐면 용서, 화해, 사랑, 대충대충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는 성격, 큰 웃음, 어, 미소 말고 어, 이런 것들이 암을 몰아낸다고 합니다. 억지로 혹은 가짜로 웃어도 우리 뇌는 잘 모른다고 하네요. 진짜로 웃는 줄 알고 엔도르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한다고 합니다. 필요하면 웃음 학교라도 다녀야 된다고 하는데요. 어, 사실 뭐 일하고 또 여러 가지 환경에서 웃음 학교는 다닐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웃음찬 하루를 만들어 봤어요. 어, 어, 내 자신이 어떻게 웃는지 좀 한 번쯤 녹음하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제가 먼저, 어, 제가 오늘 사실 좀 아침에 웃을 일이 없었지만 이 책을 보면서 아, 내가 억지로라도 웃어야 되겠다. 아, 저는 미소를 잘 짓거든요. 입이 좀 커서, 어, 미소를 지으면 얼굴의 반은 입이랍니다. <laughs> 웃기죠. 어, 그런데 이제 우리 남편은 진짜 소리내서 잘 웃거든요. 우리 남편이랑 우리 아들이 웃는 소리는 제가 느끼는 행복 중에 가장 큰 행복이에요. 언젠가는 우리 남편과 우리 아들의 웃음소리도 녹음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아, 오늘 이 웃음소리를 크게 녹음시켜서 우리 하동에 있는 그 친구한테 전해줄 거예요. 아, 오늘 아침에 전화 통화할 때, 어, 제가 조금 어, 우울한 느낌이 이 친구도 전해, 전해 받았다면 아마 이 친구도 아마 속상했을 거예요. 아, 하지만 금세, 어, 하나님 안에서, 어, 위로받고 또 평안 가운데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답니다. 아, 여러분 같이 한번 웃어줄래요? 어, 아픈 사람에게는 웃음이 가장 큰 치료약이래요. 어, 돈도 들지 않고 크게 또 노력을 하지 않아도 아픈 사람을 위해서 그 친구에게 위로할 수 있고 또 함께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우리에게 주신 웃음이 있다면, 아, 이걸로, 아, 서로를 문안하는 건 어떨까요? 아, 갑자기 시작된 웃음찬 하루인데, 아, 오늘 제가 먼저 웃어볼게요. <laughs> 제 웃음은 처음에 말했지만 갈매기 웃음이라, 웃음이랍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오늘 일하는 여기 매장은요. 음, 어, 제 직장인데요. 여기는 이제 차 소리도 많이 들리고 해서 좀 시끄러워요. 하지만 뭐 웃는 데는 아무 지장 없답니다. 어, 목소리도 업되고 웃음을 또 생각하니까 기분이 자꾸 좋아지네요. 어, 한번 웃어볼게요. <laughs> 제가, 제가 이렇게 웃는답니다. 그, 학교 다닐 땐 저보고 이제 갈매기 웃음소리라고 많이 놀렸는데요. 이제 나이가 들어서 좀 웃으려고 하니까, 어, 이거 웃다가 사레도 들리고, 어, 가끔씩 실수도 한답니다. <laughs> 하지만 오십이 넘어서 또 이렇게 크게 웃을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기쁘잖아요. 어, 어, 하동에 있는 친구에게 또 한번 크게 웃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네요. 어, 오후에는 다시 전화해서 원래 제, 어, 그 텐션대로 기쁘게 전화를 하려고 해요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힘차게 또 기분 좋게 웃음으로 시작해요. <laughs> 여러분, 가짜 웃음소리도 이 뇌는 모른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분 나쁠 때 억지로 크게 한번 웃어봐요. 진짜 웃기잖아요. 이렇게 웃을 수 있다는 거 우리 뇌는 모른대요. 우리가 슬픈지 기쁜지 어, 우리가 하는 대로 우리 뇌는 생각한대요. 여러분, 그걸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축복, 이 웃음, 이 또 하나의 축복이란 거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한번 웃어봐요. 어, 미소 짓는 거는 도움이 안 된대요. 웃어보래요. 거울 보고 웃어도 되고 혼자 웃어도 돼요. 전 지금 혼자서 웃고 있어요. 진짜 웃기죠? <laughs> 그리고 여러분, 첫 녹음이긴 하지만 음, 좀 어, 당황하셨죠? 어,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앞으로 자연스러운 이런 녹음도 어, 제, 제 삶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어, 전집사 웃음찬 하루. 어, 언제 또 한번 다른 사람들의 웃음도 한번 들려보고 싶어요. 어, 제 지인들의 웃음소리를 녹음시켜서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 웃어요. 화이팅!